안녕하세요. 로봇공학자 데니스홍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? 제가 로봇공학자의 꿈을 키운 건 바로 스타워즈라는 영화 덕분인데요. 그 스타워즈라는 영화만큼 멋있는 과학기술을 볼 수 있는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. 그게 뭐냐고요? 바로 이천십구 대한민국 과학축제입니다. 이번 과학축제 최초로요, 서울 도심에서 개최되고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과학문화 프로그램이 펼쳐진다고 하니까요, 더 재미있는 축제가 될 것 같아요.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청계천을 중심으로 개최되는 이번 과학축제에서 사월 따뜻한 과학의 봄을 느끼시길 바랍니다. 과학의 봄, 도심을 꽃피우다. 이천십구 대한민국 과학축제 파이팅!